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이비엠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한국인 리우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? 어, 오늘의 주제는요, 어학연수나 교환학생을 언제 가면 좋을까요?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? 가서 뭘 해야 될까요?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 볼 겁니다. 이제 학생들이 또 이것도 많이 물어와요. 선생님, 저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? 언제 가면 좋을까요? 응? 어, 이거 위주로. 그것도 가서 뭐 해야 될까요? 이런 거요. 자, 첫 번째, 어학연수나 교환학생 언제 가면 좋을까요? 언제 가면 좋을까요? 여러분 말씀해 보세요. 여러분들이 자, 손 들고 어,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네, 저기 길음동의 에, 김모 학생 에, 말해 보세요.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학연수를 초급 때 갑니다. 뭐 대학생으로 치면 한 이 학년 정도 마치고 일 학년 마치고 가기도 하고 이 학년 마치고, 즉 중국어를 어, 조금 하고 갑니다. 그러니까 초급 때 가는, 초급을 마치고 가는 경우 많죠. 물론 어떤 학생들은 뽀포뽀도 모르고 가는 아주 용감한 학생도 있습니다. 물론 초급 때 가면 여러분들이 막 느는 게 보입니다. 어? 어. 你你吃饭了吗? 어? 어, 你喜欢什么样的女孩? 막 이러면서 막 서로 이 기초적인 회화를 빠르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엄청 느는 게 보이거든요. 그렇지만 우리가 가서 아주 너 밥 먹었냐, 너 니, 니去哪儿 막 맨날 이런 거, 기초적인 거, 어? 你有男朋友吗,女朋友吗 이런 것만 하고 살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초급 때 가면 단점이 뭐냐? 기초 회화는 빨리 늘 수 있지만 나중에는 할 말이 없어지니까 중국인 친구를 사귀기가 힘들어요. 친구란 무엇입니까? 朋友一生一起走那些 뭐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. 자, 친구라는 것은 좀 깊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 중국어 실력이 딸리니까 깊은 얘기를 못해요. 중국인하고 친구가 되기가 힘들어요. 뭐, 뭐 힘든 상황이나 뭐 자기의 심적인 거 이런 거 얘기하기 힘든 거죠. 그래서 도로 한국인입니다. 초급 때 중국을 가면 도로 한국인들과 사귀게 된다라는 거. 그래서 한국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. 도대체 가는 의미가 없습니다. 이런 거. 어. 그래서 저는 초급 때 가면 절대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, 그 다음에 이 초급 때 배우는 그런 일상적인 중국어는 한국에서도 배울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한국에서 우리 얼마나 많은 이 어? 교육 인프라 훨씬 좋습니다. 한국에서 기초적인 회화는 배울 수 있으니까 한국에서 제대로 기본적인 걸 배우고 가셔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기본적인 어떤 어법적인 거 이런 거 중국인들이 아, 고쳐주지 않아요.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. 어? 어. 我已经吃饭了. 이게 이제 나는 이미 밥 먹었다는데 이 초급 때 가서 어법을 모르고 가면 已经我吃饭了 해버립니다. 그러면은 이게 한국식으로 막 갖다가 단어만 갖다 넣는 거죠. 이미 난 밥 먹었어. 이미 난 밥 먹었어. 부사가 주어 앞으로 오면 안 되거든요, 已经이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초급 때 가면 그렇게 돼요. 그럼 중국인이 알아들어요? 못 알아들어요? 알아들어요. 알아들어요. 그리고는 고쳐주질 않아요. 그래서 자기가 틀린 중국어가 계속 맞는 줄 알고 계속 쓰면 已经我吃饭了 막 我吃饭了已经 막 한국식으로 막 나 밥 먹었어 이미 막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초급 때 중국 가는 거 비추! 어, 비추입니다. 완전 비추죠. 어, 뭐 어쨌든 제 개인적인 사견이니까 그래도 뭐 가실 분들은 가시고요. 그래서 어, 시간 투자 대비 경제적인 투자 대비 많은 걸 얻어오지 못한다는 거. 그래서 여기서 한국에서 어, 어느 정도 중급 이상 HSK로 하면 오 급 이상은 어, 취득하고 최소한 오 급 이상은 취득하고 가는 게 제일 좋고, 더 좋은 거는 육 급까지 공부하고 가는 게 좋아요. 시험은 뭐 굳이 육 급 시험은 안 보더라도 육 급에 보면 중국과 관련된 어떤 뭐 문화적인 것도 소개 많이 하고 이렇기 때문에 육 급 정도까지 공부를 하고 가면 좋고요. 말도 한국에서 이미 다 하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. 중국 가면 말은 금방 돼요. 한국에서는 듣기와 독해력, 어휘량을 길러서 가시면 중국에서는 막 방언 터지듯이, 한국에서는 말은 어, 터지기가 힘들지만 이 방언 터지듯이 금방 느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입력을 많이 하고 가야 출력이 되는 겁니다. 입력한 게 없는데 출력이 제대로 되겠냐 이거죠. 그래서 한국에서 많이 많이 공부하고 중급 이상, 그 다음에 오 급 이상, 육 급 이상을 공부하고 가시는 게 제일 좋다라는 겁니다. 자, 어, 여기까지 해서 일단 언제 가느냐 바로 이 답변을 해드렸습니다. 어학연수나 교환학생은 예, 최소한 중급 이상, 고급 이상의 실력을 하고 가는 게 좋고 길게 가지 마세요. 육 개월까지면 충분합니다. 막 일 년 있고 이 년 있고 그런다고 중국어가 많이 느는 건 아니거든요. 여기서 고급을 하고 가면 짧고 굵게 하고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 있으면서 뭐 다른 걸 배운다면 문화적인 걸 배우고 지리적인 걸 배우고 중국을 더 알겠다면 몰라도 대부분 학생들이 왜 길게 있으려고 합니까? 바로 한국에 있는 것보다 중국에 있으면 편하거든요.
일단 부모님의 이 견제가 안 들어옵니다. 잔소리를 안 합니다. 부모님 어, 뭐 안 듣잖아요. 그러니까 편하고 자유를 느끼고 부모님이 주는 돈으로 편하게 있다 오니까 그냥 현실 도피예요. 그냥 더 오래 있고 싶으면서 그냥 한국에 오기가 싫은 거죠. 이 경쟁 사회에. 그래서 그냥 마냥 편하고 그 다음에 또 중국에 있으면 중국어 아무래도 늘지 않겠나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절대 그렇지 않아요. 많은 학생들이 또 한국에서 공부를 안 하고 가는 경우에 중국 가면 알아서 저절로 중국어가 느는 줄 알아요. 외국 가면 저절로 중국어 느는 거, 언어 느는 거 아닙니다. 그런 언어는 완전 기초적인 언어 외에는 늘지를 않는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최대한 한국에서 많이 많이 공부하고 짧고 굵게 갔다 와라. 음, 공부는 육 개월 정도면 충분하고 이제 뭐 여행을 다닌다든가 뭐 이러면 뭐 더 길게 있어도 되지만 그 어학 공부 조금 하려고 길게 일 년, 이 년 너무 길게 가지 마라. 뭐 교환학생은 일 년 뭐 이런 거 괜찮습니다. 왜냐면 교환학생은 수업을 듣는 거기 때문에 지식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뭐 좀 길게 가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어, 얘기하다 보니까 상당히 길어져서 오늘은 일단은 어, 언제 갈까? 어학연수나 교환학생 언제 갈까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고요. 우리 다음에 궁금하죠? 궁금하죠? 그래야 또 누르게, 또 듣게끔 하니까 다음에는 어디로 갈까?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. 어, 이 탄, 이 탄 어학연수나 교환학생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? 이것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마지막 한마디 뭡니까? 바로 리우 합격, 불신 탈락.